자, 이어갈게요. 자, 한 다섯 시쯤 좀 끝내드리겠습니다. 힘드시죠? 그죠? 저도 힘들어요. 꼭 같아요. 저라고 무슨 체력이 뭐 강철, 강철 체력도 아닌데 매일, 네, 하긴 앉아있는 사람이 더 힘들어요. 서 있는 것보다. 졸리기도 하고 집중도 떨어지고. 딱 다섯 시 정도에까지 수업 더 할게요. 덥기도 하고 때 맞춰서 에어컨도 고장나고. 자, 보겠습니다. 개화정책의 추진과 갈등, 개화파. 구분할 수 있겠죠. 김홍집, 어윤중, 김윤식, 온건개화파. 급진개화파, 김옥균, 박영효, 홍영식, 서광범. 정치 성향, 친청 민씨 세력과 결탁했다. 친청 민씨 세력과 결탁했다. 반대로 급진개화파들, 친일반청, 친일반청을 표현했다. 그 다음에 개혁 방향, 청의 양무운동을 모방했다. 서양의 무기는 우리가 필요하더라. 일명 중체서용론과 같은 말이에요. 중국의 사상이 서양애들 비교, 어, 비교해서 뒤질 게 없더라. 대신에 서양에 쓸 용자, 무기는 쓸만하더라. 이건 가져다 쓰자. 그 다음에 동도서기론. 동도서기론. 이건 그 청해 양무운동과 중체서용은 이거 전부 다 청나라 거고, 동도서기론 조선의 온건개화파의 주장, 동도, 동양의 도덕, 즉 우리나라의 도덕, 성리학은 서양애들과 뒤질 게 없더라. 단 서양의 기술은 쓸만하더라. 언제 좀 느껴봤을까요? 우리가 수원화성을 건립할 때, 예, 거중기들을 갖다 가져와서 수원화성을 갖다 짧은 기간에 완성했죠. 아, 서양의 기술은 쓸만하더라. 예, 서기, 서양의 기술을 가져다 쓰자. 반대 급진개화파 갑니다. 일본의 메이지유신을 모방하게 되었다. 입헌군주제를 지향했다. 입헌군주제. 즉, 입헌군주제를 지향했다는 얘기는 뭐죠? 군주 왕을 인정하되 입헌이니까 헌법의 테두리 내에서 통치 질서를 잡아보자는 거죠. 입헌군주제. 그러니까 전제군주제에서 정치사 발달 중에 이거죠. 전제군주제에서 입헌군주제로 가는 겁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공화정으로 이렇게 넘어간다. 이렇게. 정치 발전사입니다. 전제군주제, 입헌군주제, 공화정 이렇게 넘어갑니다. 어, 입헌군주제를 주장했던 사람들 누굴까요? 처음으로 우리 독립회 사람들이 입헌군주제를 주장하죠. 어, 여기는 신민회에서 공화정을 주장하죠. 공화정이란 아주 쉽게 하면 왕을 인정하지 않는 걸 공화정이라고 불러요. 대한민국은 헌법 일조 일항의 민주공화국이다. 왕을 인정하지 않겠다는 뜻이죠. 즉 참정권, 즉 투표권이죠. 투표권을 통해서 우리가 행사를 해서 대표를 선출하겠다. 참정권이라고 그러죠. 뭐 대통령이면 대통령을 뽑는 거고, 그죠? 내각 책임자면 국무총리를 뽑겠죠. 이런 방식을 우리는 공화정이라고 불러요. 우리가 지금 현재 이십일 세기에, 이십 세기, 이십일 세기 전부 다 공화정을 표방하고 있는 나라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서도서기론, 서양의 사상. 우리가 보통 사상을 가져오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서양의 사상을요. 근데 서양의 사상도 우리가 가져옵니다. 사상, 기술, 제도, 종교까지 전부 다 가져옵니다. 민권의 확장을 부국강병과 연결되기도 하였습니다. 영향, 온건개화파들은 갑오개혁으로 이루어졌고요. 급진개화파들은 갑신정변으로. 갑오개혁은 아쉽지만 우리가 주도한 게 아니라 일본이 주도하는 겁니다. 일본 관료 조직이 들어와서 주도, 우리나라 사람들을 전면에 내서 주도한 거지, 이건 우리 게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단 갑신정변은 마찬가지로 김옥균 같은 사람들이 일본의 메이지유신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나라를 전체를 다 바꿔야 되지 않겠느냐, 어떤 방식으로 입헌 군주제를 바꿔야 되지 않겠느냐 따라가는 제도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개화정책이 추진 갑니다. 밑에 통리기무아문 갑니다. 통리기무아문. 자르면 돼요. 이렇게 통리기무아문. 아문 자르시면 돼요. 아문이란 말은 세부화시켰다, 구체화시켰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아문이라는 단어가 들어가게 되면요. 천팔백팔십 년입니다. 청해제도, 총리 각국 사무아문을 모방하여 설치한 기구, 개화정책 추진의 핵심 기구 역할을 하였다. 실무를 담당 십이 사에 밑줄 그었습니다. 십이 사를 두고 개항, 개항 후 외교통상 업무를 총괄하게 했다. 김용집, 김윤식, 김옥균, 홍영식 등의 개화파들이 등용되었다. 자, 여기 봐봐요. 통째로 외우지 말고 이해 좀 해봐요. 우리 <clears throat> 고종 임금께서 몇 년에 즉위했다고 그랬죠? 천팔백육십삼 년에 즉위했다고 그랬죠? 천팔백삼십육 년부터 즉위하게 됐어요. 그리고 아버지가 천팔백칠십삼 년까지 해먹었어요. 그죠? 흥선대원군이.
자, 그러면 어떻게? 천팔백칠십삼 년 이후부터 고종임금이 뭐가 되는 거죠? 친정이 시작됐다 이런 뜻이에요. 친위 정치가 시작됐다는 뜻이에요. 본인이 직접 정치의 전면에 나서게 돼요. 친정이라 불러요. 자, 근데 계속 일본 애들에 의해서, 일본에 의해서 우리가 지금 현재 밀리죠. 청에 아직까지 우리 속국 관계에 있죠. 그럼 우리가 뭘 해야 될까? 고종 임금이 되게 고민거리가 많아요. 그래서 외교관들을, 외교관들을 여러 나라들에게 파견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파견 결과 얘들로부터 보고를 받게 돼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전애들과 맞대응해서 성, 어, 살아남을 수 있을까? 보고하게 됩니다. 그 결과 고종이 하는 게 뭐죠? 외교관을 파견합니다. 그 다음에 주변 나라들의 제도를 수용하기 시작합니다. 수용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외교관을 파견하게 됩니다. 일본에 파견하고 청에 파견하고 뒤에 이제 미국까지 파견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주변 나라들의 제도를 하나씩 하나씩 가져다 쓰려고 하는 거예요. 이때 처음으로 청나라의 제도를 가져다 쓴 거예요. 이게. 오케이? 필요하, 필요하잖아요. 우리도 변화가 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즘 말로 치면 선진국가의 롤 모델들을 가져다 꼭까지 써보겠다는 거예요. 통리기무아문 청나라 거 가져왔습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고종은 되게 노력을 많이 하죠. 근데 문제는 이게 결과치가 썩 좋지는 않아요. 고종의 이, 이 내용 자체는 참 좋아요. 아이디어가 참 좋아요. 하려고 하는 노력이 보이잖아요. 내가 왕으로서 어떻게 하면 좀 발전시켜 보려고 하는 노력은 보이는데 나중에 봤더니 결과치가 안 좋아요. 왜일까요? 주변 강대국이 너무 강한 나라들이에요. 지금 우리 이십일 세기도 마찬가지 아닌가? 우리가 강대국이 돼서 그나마 버티고 있는 거지, 우리가 되게 힘없는 나라로 생각해봐. 주변에 러시아, 중국, 일본, 미국 가만 안 놔둘 거야. 백 년 전과 꼭 같은 지정학적 위치에서 우리가 강대국이 되지 않는 한은 살아남을 수 없는 형태죠. 그래서 결과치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비교합니다. 네, 공무원 수험생이라고 고종임금이 떨어진 사람한테 얘기하는 겁니다. 열심히 노력했는데 결과치가 안 좋아요. 제발 고종이 되지 않길 바랍니다. 오케이? 무슨 말인지 갔어요? 노력한 만큼 어떻게 해야 돼? 결과가 나와야 된다고. 내가 죽기 살기로 한 번씩 몸을 던져보라고. 일 년 던져서 합격해야지. 고종이 되지 말라고. 열심히 노력했는데 결과치가 안 나오면 고종이라 내가 얘기할 거야. 여러분 고종이 되지 마시고 나, 나 자신이 되시기 바랍니다. 내가 합격해 나가기 바랍니다. 이해 가셨죠? 되게 중요한 시기입니다. 지금은 시간이 많다 생각하지만 금방 일 호려고 이 호려고 막 옵니다. 막 문제풀이가 막 쑥 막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어, 나 일 호는 안 되는데 문제풀이 하는데 어떻게 하지?
그렇게 해서 어떻게 되죠? 이론이 일월 달에, 이론이 일월이 일월 달에도 해요. 그런 이론이 끝나는 건 아니지만 문제풀이 일월부터 시작된단 말이야. 그 전에 막 특강 것도 막 생긴단 말이야. 과목별 특강도 생긴단 말이야. 그러니까 가장 지금 해야 할 게 뭔가요? 이론을 빨리 돌리는 거야. 이론을 빨리 한 바퀴 돌려야 돼. 그리고 두 바퀴도 막 빨리 돌리는 거야. 최소 이론 한 두 바퀴 돌려야 돼. 여러분 되게 지금 현재 유리한 지점에 있어요. 왜냐면 일월달 이론하고 오는 친구들이 있어요. 남들, 여러분들 문제풀이하고 올 때 이제 막 이론 막 시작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누가 더 유리합니까? 여러분이 더 유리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항상 얘기합니다. 일월달 되기 전에 무조건 이론 두 바퀴 빨리 돌려라. 빨리 돌려라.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빨리 돌려봐라. 그럼 선생님이 얘기할 때, 아, 그 말 내가 알듯 말듯 하는 단어도 있고 잊어먹은 단어도 있고 아는 단어도 있을 거란 말이지. 그렇게 찾아가는 거예요. 추적해 가는 거예요. 네. 됐죠? 페이지 넘겨볼게요. 자, 십이 사. 통리기무아문에서 열두 개의 필요한 부분을 우리가 수용했습니다. 자, 사대사, 교린사, 군무사, 변정사, 통상사, 군물사, 기계사, 뭐 총 열두 개가 있죠. 십이 사만 밑줄 그으시고요. 이건 암기할 필요 없어요. 이건 안 나와요. 네, 통리기무아문에서 총 열두 개의 세부적인 구체화된 것들을 청나라로 받아들였다. 외국 사절단 봅니다. 자, 여기는 무조건 별표가 돼야 되겠습니다. 자, 제일 차 수신사. 자, 봐봐. 고종임금이 여러 나라들에게 우리 외교관들을 보낸다고 배우기 위해서. 고종의 자세는 괜찮죠? 대신에 요게 문제죠, 그죠? 네, 아까 대동감사 이러면서 이거 되지 마세요 얘기했잖아요. 고종 되지 마세요. 제발. 결과가 나와야 된다고. 딱 일 년 하고 나와야 된다고. 자, 일 차 수신사 칠십육 년 김기수 일본에 가서 이거 가져왔습니다. 일동기유는 일본 그 여행 기행문이라 보시면 돼요. 수신사 일기 이건 삼십 년 동안 안 나와. 사지 마. 그냥 있다는 것만 하면 돼. 이 차 수신사 요것만 별표 갑니다. 요건 너무 많이 나왔어요. 김홍집 천팔백팔십 년 개화의 필요성을 강조한 항춘센, 항춘센이 저술한 조서 책략을 가져왔다. 항춘센, 항준하는 청나라 외교관입니다. 청나라 외교관이 조선이 살 수 있는 방법론을 제기했다고. 방법론 제기 아까 잠깐 언급드렸지. 청과 일본과 미국이 친하게 지내야 할 나라가 됐다. 견제해야 할 나라는 러시아라고 한 내용이 핵심 내용이 조선 책략의 내용입니다. 자, 이걸 가져왔다. 자, 그리고 이걸 조선 책략이라는 책을 갖다가 누구에게 주려고 할까요? 우리 사대부들, 그 다음에 유생들에게 이 책을 읽게끔 해요. 근데 유생들과 사대부들 이 조선 책략이 문제가 돼서 엄청나게 항의가 빗발쳐 옵니다. 상소문이 뭐 강원도 유생도 보내고 경상도 유생도 보냅니다. 항의문, 즉 상소문을 갖다가 보내죠.
이게 잘못됐다는 겁니다. 이 조선책략 내용을 우리가 수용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책을 가져온 김홍집을 죽여라. 그 다음에 조선책략을 전부 다 수, 수집해서 전부 다 불태워라. 강력하게 저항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일까요? 기득권을 계속 유지하고 싶어 해요. 이렇게 되면 본인들이 기득권을 잃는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네, 기득권을 잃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반발하는 겁니다. 두 번째, 서양과학을 도입해야 한다는 황관음의 이연을 도입했고, 수행원으로 지세흥이 일본에 가서 종두법 시행을 목격을 보고 우두신서를 저술하기도 했다. 종두법. 그 다음에 제삼 차 수신사, 자, 박영효, 김옥균, 팔십이 년 팔월 십일 임오군란 직후 일본의 사제학에 파견됐습니다. 수신사로 볼 수는 없고 사제단이라고 봐야 되는데 우리 통상 삼 차로 보기도 합니다. 처음으로 태극기가 게양됐습니다. 처음으로 태극기가 게양됐습니다. 그 뭐 여러 가지가 있죠. 뭐 배에서 가면서 태극기를 만들었다, 뭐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요. 그 지금 처음으로 태극기 게양했다고 했지, 처음으로 태극기를 만든 것은 여기가 아니고요. 실은 김옥균이 앞에 우리 잠깐 했던 조미수호통상조약 시기에 김옥균이 처음 사용한 걸 나와요. 좀 적어 놓을까요? 앞에다가 보시면 우리 몇 페이지 넘기면 되냐? 사백팔십팔 페이지에다가 적을까요? 그 거중조정 밑에 별표 하나 적고, 예, 김옥균이 조미수호통상조약 때 태극기를 처음 사용한 걸로, 예, 처음 사용한 걸로. 요즘에 좀 바뀌었기 때문에 예, 사백팔십팔 페이지 거중조정 밑에다가 조미수호통상 밑에, 예, 김옥균이 조미수호통상조약 체결 시 태극기를 처음 사용했다, 이렇게 수정해 주면 될 것 같아요. 다시 뒤로 오세요. 그 다음에 오른쪽 조사 시찰단 보겠습니다. 그 이 차가 우리가 실패했죠. 그 사대부들하고 유생들이 되게 엄청나게 반발이 일어났죠. 이때 이제 조사 시찰단이 만들어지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일, 기억번 강화도 조약 체결 이후에 일본에 파견함 김홍집과 일본 공사 하나부서가 교섭 파견하였습니다. 비용은 조선정부 전적으로 부담했습니다. 박정양 등 육십이 명으로 구성된 사 개월 동안 일본의 근대시설을 시찰하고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시찰단의 파견을 주선한 김옥균은 시설, 시찰단을 임명, 시찰단으로 임명되진 않았으나 비슷한 시기 일본에 다녀왔습니다. 디귿번 근대화에 대한 부정적인 여론의 영향을 받은 신사유람단의 명칭을 불러, 신사유람단 밑줄 그었습니다.
불렸으나 한국어 용어 추정안에 따라서 조사시찰단 명칭으로 공식 명칭으로 변경됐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 차 수신사를 가고 난 다음에 아까 방금 얘기했다시피 엄청난 비판에 쏟아지거든요. 근데 고종임금 또 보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급하게 서울에서 양반의 자제 젊은 친구들을 한 여기 나와 있다시피 한 육십여 명은 급하게 모집을 해서 부산 앞바다로 보냅니다. 그래서 부산에서 배를 태워서 일본으로 다시 보내요. 이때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반발할까봐 그래서 처음부터 조사시찰단이라는 명칭을 사용하지 않고 신사유람단이라는 명칭을 썼어요. 유람단은 뭐죠? 놀러 갔다는 뜻이래요. 그러니까 뭘 배우러 간 게 아니라 놀러 간 거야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근데 가서 하는 행동들을 봤더니 현재 우리 근대화된 우리 해방된 전국 이후에 봤더니 야, 이거 신사유람단이 아닌데 조사시찰단인데, 조사란 말은 조선의 선비들이 일본의 앞선 선진 문물을 공장을 견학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조사시찰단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조사란 말은 리서치가 아니고요. 서치가 아니고요. 서치가 아니고요. 조선의 사대부들이 일본의 기술에 관련된 부분을 보기 위해서 견학 갔다. 가끔 우리 티비 보면 아프리카 사람들 우리나라에 뭐, 뭐 자동차 공장 가기도 하고 조선소 가서 공장 견학도 하고 막 이런 거, 또 뭐 삼성 반도체 만드는 거 가서 보기도 하고 이런 걸 가끔씩 하는 걸 볼 겁니다. 티비에 보시면요. 일종의 그게 조사시찰단, 신사유람단의 목적으로 출발했지만 조사시찰단의 명칭으로 바뀌었다. 영선사 갑니다. 어, 김윤식을 중심으로 청에 파견됩니다. 또 보내면 청나라도 보냅니다. 청의 무기제조법과 군사훈련법을 배우게 합니다. 그 결과 하약, 탄약 제조법, 외국어 부흥을 가져옵니다. 재정 부족으로 원래 이 년 계약인데 이 년에서 일 년 만에 본국에 송환되고 맙니다. 이 년짜리에서 일 년 만에. 왜냐하면 우리가 돈이 없어가지고요. 그 결과 일 년 만에 왔지만 지기창을 설치해 밑줄었습니다. 지기창, 무기를 만드는 공장을 만들었습니다. 보빙 아까 설명드렸죠. 우리말로 번역하면 보빙? 영어로? 선생님은 영어를 우리말로 자꾸 이게 <laughs> 영어 우리말도 아닌데 자꾸 보빙 우리말, 아이, 보빙 미국말로 하면 thank you. 그래 뭐야? 뭐에 대한 thank you? 조미수호통상조약에 맺어졌기 때문에 thank you하고 가는 거지. 아니 누군가에게 고마움을 받았으니까 가는 거잖아. 받지도 않고 thank you 할 수는 없는 거잖아. 조미수호통상조약에 대한 답방입니다. 자, 우리나라 최초 구미사절단이다. 조미수호통상조약 체결 이후 미국 공사가 부임하자 조선은 민영익을 전권대사로, 이거 스물한 살짜리야. 고종의 처남이야. 스물한 살짜리가 제일 대빵으로 갔다고. 홍영식, 서광범, 유길증 등을 미국에 파견하였다. 유길진은 미국에 남아 유학을 한 최초의 미국 유학생이다. 최초의 매출구가 되겠지. 그리고 나중에 와서 쓴 게 뭐예요?
서유견문록이에요. 유길준 쓴 책이, 예. 서유견문이라는 책을 저술하죠. 유길준이요. 홍영식은 미국 우편제도를 도입하는 계기가 됐다. 홍영식 갑니다. 예. 우리나라의 홍영식 때문에 뭐가 만들어져요? 우정국이 만들어지죠. 오늘날 우체국이죠. 우정국이 만들어집니다. 자, 미국 농학을 배운 채경석은 귀국 뒤 농무 목축시험장을, 자, 채경석, 잘라봐. 채경석부터는 잘라세요. 요건 좀 칠 급 정도 잘라봐. 네, 구급 하신 분은 안 하셔도 돼요. 네, 채경석은 농무 목축시험장을 군제개혁 갑니다. 오군영을 이영으로, 우리 일, 오늘 첫 교시 때 한번 했던 것 같아요. 군사에 관련된 부분을 갖다가. 조선 전기는 오, 오, 이, 후기는 오군영, 오군영. 자, 고종 때는 이영. 이유는 재정난. 직업군인들 월급 줄 돈이 없어요. 무이영과 장어영으로. 별기군, 팔십일 년 신식군대 일본인 교관으로 채용됐고, 별기군은 양반 자제라고 적으면 돼. 뜻이다. 구성 저, 네, 별기군 옆에 좌측, 오른쪽 옆에다 구성, 양반 자제로 구성되어 있다. 양반 자제로 구성되어 있다. 별기군, 신식군대죠. 얘들은 어, 총을 가지고 훈련한 애들입니다. 그 당, 그 전까지 우리는 보통 뭐 창이나 칼로 훈련받은 애들인데, 얘들은 총을 가지고 훈련한 애들입니다. 양반 자제로 구성되어 있다. 월급도 잘 나오고 월급 안 나도 먹고 살만한 애들이다. 일화를 한번 얘기했는데, 이거 뭐냐면 재밌는 일화가 있어요. 이 양반들이 이제 일본인 호리모토 교관의 훈련을 받거든요. 양반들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엎드려 싸면 엎드려야 되잖아요. 군사훈련을 받을 때. 근데 양반들이 서 있는 거야. 뻘쭘하게 서 있는 거예요. 아니, 내가 어디라고 양반에게 엎드려라고 하는 거냐? 꼼짝도 않고 있어요. 이렇게. 뭐 저기 노비들이 다 와 있어요. 집집마다 노비들이 다 와 있어요. 뭐 노비가 자기 주인장이 뻣뻣하게 이렇게 훈계받고 있잖아요. 막 달려온다고. 자, 제가 대신 쏘겠습니다. 엎드려서 쏴. 이 훈련이에요, 이게? 그 다음에 점심시간 되면 밥, 좀, 밥 먹어야 할 거 아니야. 근데 군대 밥이라는 게 그렇게 잘 나오지 않은 시절이니까 어떻게. 집에서 도시락 가지고 고기 반찬에서 막 맛있게 막 싸는, 우리 도련님 밥 먹어야 된다고. 또 배달이 와. 응? 배달이 와서 또 점심시간 되면 또 쫙 벌려서 먹고. 놀고 먹고 놀고 먹고 놀고 먹고 이게 별거예요. 약간 제가 비하했습니다. 약간은. 꼭 그렇진 않지만 개중에 몇 사람 이런 게 있었다고. 전체가 그런 건 아니고 약간 비하하긴 했지만 이렇게 된 군인이 군인이라 볼 수는 없죠. 네, 그 시대에는 그 훈련에 맞게끔 해야만이 정식 군인으로 볼 수 있는데 아직까지 그 양반이라고 하는 그 고정관념 때문에 훈련 받는 것도 되게 예, 특권의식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연무공원, 미국 군사훈, 어, 교관을 초빙, 서양, 어, 사관 양성을 위한 교육, 을미사변으로 폐지. 예, 천팔백구십육 년 후신인 무관학교에 설립됐다. 무관학교 모시고 있습니다. 무관학교. 예, 여기에 이제 이동희하고 김좌진 장군이 졸업해요. 살짝 적어. 이동희, 이동희, 그 다음 김좌진 장군들이 여기 졸업생들이에요. 한계, 개항 이후 경제 상황 악화로 백성들이 불만이 고조, 유생들이 반발. 그 다음에, 네, 됐어요. 이 정도만 될 것 같습니다. 넘길게요. 사백구십삼 페이지 넘겨보세요. 이정척사운동 전개. 이정은 아까 뭐라 그랬지? 정의로운 지킨다. 성리학은 지킨다. 척사, 성리학의 모든 것을 배척의 대상이 된다는 겁니다. 자, 천팔백육십 년대 뭐라고 그랬죠? 통상 반대. 서양의 통상 요구, 양요가 발생되었다. 대표적인 게 기정진, 이항로 같은 인사들. 칠십 년대 개항 반대 운동, 최익현, 유인석. 특히 최익현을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저 오른쪽에 최익현을 봐주시죠. 사이드에. 대원군 집권 시 탄핵하는 상소문을 올려 대원군을 하야시키기도 하였다. 칠십삼 년에. 오른쪽 사이드 보조 설명입니다. 일 번입니다. 대원군 집권 시 몇 년이죠? 칠십삼 년이죠. 최익현의 상소문에 의해서 물러나죠. 이제 아들이 성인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왕노릇하고 있는 건 온당치 않다. 이렇게 상소문을 올립니다. 이거 그 배경이 뭐냐면 민비가 약간 긁어. 민비가 최익현한테 아니 우리 남편이 스물두 살이 됐는데 아직도 우리 시아버지께서 섭정을 해야 되겠냐고. 그래서 이 아저씨가 최익현이 상소문을 적는 거예요. 흥선대원군 입장에서 어떻게 명분이 없잖아요. 아들이 미성년이었기 때문에 자기가 섭정을 했잖아요. 성인이 됐잖아요. 물러나야 물러나게 하는 원인 중에 하나였다. 두 번째, 강화도 조약 체결 시 오불가소. 오불가소 밑줄 그었습니다. 다섯 가지를 들어서 절대 강화도를 맺어서는 안 된다. 도끼를 쥐고 궁궐 앞에 엎드려 올린 상소문. 네, 되게 도끼를 들고 왔는 상소문과 도끼를 같이 가지고 간다는 뜻이거든요. 내 상소문을 받아주지 않으면 그 도끼로 나를 찍어 죽이라는 거거든요. 아주 결연한 의지를 보이는 겁니다. 예양의 일천을 주장했다. 애놈이나 양놈은 가, 같은 놈들이다. 을미개혁 시 단발령에 반대했다. 을사조약 시 전라도 태인 순창 등에서 임병찬과 함께 의병활동을 일으켰으며 쓰시마의 포로로 잡혀가서 순국했습니다. 너네들 주는 밥은 난 먹지 않겠다. 굶어 죽어버리는, 네. 대단한 분이십니다. 최익현은.
개화 반대 갑니다. 개화 반대. 조선 책략을 유포. 조선 책략 누가 가져왔어요? 김홍집이. 조선의 핵심 내용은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기억나세요? 여기 친하게 지낼 나라는 청, 일본, 미국. 조선이 친하게 지낼 나라, 견제할 나라, 러시아의 남하를 견제하라. 이걸 전 책에 내용 사대부들 유생들이 봤더니 어떻게? 난리가 났다고. 예. 김홍집 찢어 죽이자. 책 다 회수해서 불태우라 요구하고 있다고. 자, 이만손, 영남 만인소. 영남 지방의 만 명의 유생들에게 서명을 받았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만 명이라면 만이라는 말은 꼭 만 명이 아니라 엄청나게 많은 유생들로부터 예, 서명을 받았다. 홍재학, 많은 척사도 마찬가지. 많은 사람들로부터 서명을 받아서 상소문을 올렸다. 내용은 공통적으로 이겁니다. 이거 온당치 않다. 자, 천팔백구십 년대 민비 암살을 계기로 예, 의병운동이 본격 이루어졌다. 이걸 을미의병이라고 하죠. 예, 유인석, 이소응 같은 사람을 중심으로 을미의병이 본격적으로 일어나게 되었다. 됐죠? 됐죠? 그 밑에 영남 만인소 한번 봐주세요. 영남 만인소 사료 한번 보겠습니다. 제일 밑에 거, 제일 밑에 것. 그 영남 만인소, 예, 그 오타가 하나 있어서 역자 빼버리세요. 앞에, 제일 앞에. 중국은 우리가 신하로서 섬기는 바이며 일본은 우리에게 매여 있는 나라입니다. 미국은 우리가 본래 모르는 나라입니다. 러시아와, 러시아는 본래 우리의 혐, 혐의, 악의가 없는 나라인데 어찌하여 이런 나라와 친하게 지내고 어떤 나라를 견제하라고 하십니까? 자, 많은 책사 송재학의 내용입니다. 사람이 금수, 짐승과 다른 것은 오륜, 부자, 군신, 부부, 장유, 붕우, 오상, 인의, 예지, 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온 나라 사람의 입는 것이 모두 서양의 직물이고 쓰는 것이 서양의 물건이며 침 흘리는 것이 또한 서양의 기술이니 이렇고서야 어찌 더불어 동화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다음 페이지. 조선책략의 성현 모독 부분 갑니다. 야소교, 우리말로 예수교는 천주교와 근원 같으나 당파가 다르고 유교에 주자와 육상산이 있는 것과 같다. 그리고 그 종교의 근본이 사랑을 권해 착해지도록 하는 데 있으니 우리 중국의 주공, 주희입니다. 주희가 만든 성리학이죠. 주희나 공자의 도보다 어찌 몇만 배 낫지 않은가. 성현을 못 오겠어요. 예, 예수님을 갖다 높이 평가해 버렸어요. 그러니까 난리가 난 거예요. 자, 최익현의 오불가서 봅니다. 자, 일본의 강요, 그들의 탐욕을 당연을 시켜놔 탐욕에 동그라미 쳤어요.
다섯 가지 요건을 걸어서 절대로 일본에 조약을 맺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 일본 상품은 수공업품으로 무한하나 우리의 상품은 유한한 것이므로 서로 교역하면 우리는 곧 황폐해질 겁니다. 황폐 밑줄 동그라미. 일본은 실제로 양적이므로 사교의 서적이 들어와 인류의 세태가 사교, 예, 사교의 서적이 사이비 같은 서적들이 들어와서 우리를 쇠퇴할 것입니다. 일본이 들어오면 재산을 탈취하고 부녀자들을 능욕할 것입니다. 능욕의 동그라미. 오 번, 일본인들이 금수나 짐승이죠. 짐승과 마찬가지로 인류가 금수와 같이 살 수는 없습니다. 금수의 동그라미 칩니다. 우리 짐승과 같이 살 수는 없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 거고요. 다음 시간에 이제 본격적으로 시험에 나올 만한 것들은 오늘은 앞에 것은 워밍업이에요. 지금 오늘 오후에 했던 이 내용들은 출제 빈도가 그렇게 많지는 않다는 얘기를 말씀드리고, 복습은 그냥 하루 한, 한 시간, 한 시간만 해, 한 시간만. 다음 시간에 할 임오군란부터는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문제가 이제 막 쏟아지기 시작하는 문제들이에요. 다음 시간에는 일 교시부터 가기 때문에 진짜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임오군란부터 이제 정신없이 나갈 겁니다. 판서하는 양도 많아질 거고요. 그래서 복습은 하고, 아니 뭐야, 예습은 하지 마세요. 처음 하신 분들은요. 아셨죠? 네. 해봐야 머리만 아프고요. 그냥 선생님 해주는 거라도 열심히 좀 듣자. 대신 오늘 배웠던 복습만 좀 열심히 좀 해줘 오시고요. 어, 복습 한 시간에서 한, 두, 한 시간 반 말면은 한국사는 그날 그날. 나머지 다 영어 수업하세요. 오케이? 한국사 막 하루 종일 하라 하지 않습니다. 한 시간 반 복습. 나머지 전부 다 영어. 자, 수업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 마치겠습니다. 네.